음.
아름다운 꽃의 전설. 사랑과 희망과 믿음, 사랑초. 잎 모양이 사랑스런 하트를 닮아 이름 붙여진 사랑초의 전설입니다. 고대 아일랜드에는 에이린이라는 숲을 가꾸는 요정이 있었습니다. 요정은 어느 날 인간 세상에 내려와 둘러보던 중 한 젊은 청년 키어런을 만나게 됩니다. 키어런은 잘생기고 용맹하고 정의로운 청년이었습니다. 요정은 청년에게 금방 마음이 끌렸고 두 사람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요정과 인간의 사랑은 시공간의 차이로 시련을 동반하는 법. 에이린은 요정 세계의 질서를 어지럽힌다고 요정의 여왕에게 노여움을 사게 됩니다. 여왕은 요정을 불러들여 인간과의 사랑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청년에게 그녀를 영원히 기억하지 못하게 하는 저주를 내릴 것이라는 가혹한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그녀는 요정의 여왕에게 청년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요정은 그녀가 가꾸는 초원에서 가장 소중한 풀을 준비하여 청년을 찾아갑니다. 이 풀의 세 잎은 각각 사랑, 희망, 그리고 믿음을 상징하며 이 세 가지가 함께할 때 비로소 진정한 약속이 완성된다는 의미를 담아 청년과의 영원한 약속을 맹세합니다. 이 세 잎은 우리의 사랑을 상징해요. 서로 희망을 잃지 않고 서로 믿음을 지킨다면 우리 행복은 영원히 이어질 거예요. 요정과 청년과의 세잎 사랑초의 맹세에 요정의 여왕은 감동하여 청년에게 내릴 저주를 거두게 되었고 요정은 청년과 함께 인간 세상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사랑초에는 사랑, 희망, 믿음의 세 잎으로 진정한 행복이 이루어진다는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